삼십일 일 연중 제사 주일 해외 원조 주일. 한국교회는 해마다 일월 마지막 주일을 해외 원조 주일로 지내고 있다. 한국천주교주교회의는 이천삼 년 추계 정기총회에서 해외 원조 사업에 대한 올바른 홍보와 신자들의 의식 강화를 도모하고자 해외 원조 주일을 정하였다. 오늘 특별 헌금은 아프리카, 아시아, 남미 등지의 가난한 나라들에 대한 원조로 쓰인다. 오늘 전례. 오늘은 연중 제사 주일로 해외 원조 주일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성자 그리스도를 지혜를 주시는 스승이요 악에서 해방시키는 구원자로 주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힘차게 고백하여 말과 행동으로 진리를 선포하고 아버지께 의탁하는 이들의 참 행복을 증언합시다. 본기도. 자비로우신 주 하느님, 저희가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공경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모든 사람을 사랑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말씀의 초대. 모세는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자신과 같은 예언자를 일으켜 주실 것이니 그의 말을 들어야 한다고 말한다. 바오로 사도는 코린토 신자들이 걱정 없이 살기를 바란다며 세상 일이 아니라 주님의 일을 걱정하라고 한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시어 권위를 가리, 가지고 가르치시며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을 고쳐주신다. 제일 독서. 나는 예언자를 일으켜 나의 말을 그의 입에 담아줄 것이다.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였다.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 동족 가운데에서 나와 같은 예언자를 일으켜 주실 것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야 한다.
그것은 너희가 호렙에서 집회의 날에 주 너의, 너희 하느님께 청한 것이다. 그때에 너희는 이렇게 말하였다. 다시는 저희가 주 저희 하느님의 소리를 듣지 않게 하시고 이 큰 불도 보지 않게 해 주십시오. 저희가 죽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러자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들이 한 말이 옳다. 나는 그들을 위하여 그들의 동족 가운데에서 너와 같은 예언자 하나를 일으켜 나의 말을 그의 입에 담아줄 것이다. 그러면 그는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그들에게 일러줄 것이다. 그가 내 이름으로 이르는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은 내가 직접 추궁할 것이다. 또한 내가 말하라고 명령하지 않는 것을 주제넘게 내 이름으로 말하거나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는 예언자가 있으면 그 예언자는 죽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제이 독서. 처녀는 거룩해지려고 주님의 일을 걱정합니다. 사도 바오로의 코린토 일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나는 여러분이 걱정 없이 살기를 바랍니다. 혼인하지 않은 남자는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 하고 주님의 일을 걱정합니다. 그러나 혼인한 남자는 어떻게 하면 아내를 기쁘게 할 수 있을까 하고 세상 일을 걱정합니다. 그래서 그는 마음이 갈라집니다. 남편이 없는 여자와 처녀는 몸으로나 영으로나 거룩해지려고 주님의 일을 걱정합니다. 그러나 혼인한 여자는 어떻게 하면 남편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 하고 세상 일을 걱정합니다. 나는 여러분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이 말을 합니다. 여러분에게 굴레를 씌우려는 것이 아니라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서 품위 있고 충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예수님께서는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셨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카파르나움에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 들어가 가르치셨는데 사람들은 그분의 가르치심에 몹시 놀랐다. 그분께서 율법학자들과 달리 권위를 가르, 가지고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마침 그 회당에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소리를 지르며 말하였다. 나자렛 사람 예수님, 당신께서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희를 멸망시키러 오셨습니까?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꾸짖으시니 더러운 영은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켜 놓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갔다. 그러자 사람들이 모두 놀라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이다. 저희가 더러운 영들에게 명령하니 그것들도 복종하는구나 하며 서로 물어보았다. 그리하여 그분의 소문이 곧바로 갈릴레아 주변 모든 지방에 두루 퍼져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의 묵상. 신학자 발터 카스퍼 추기경이 말하듯 예수 그리스도에서 예수가 이름이고 그리스도가 성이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시다 라는 초세기 신자들의 오래된 신앙 고백입니다. 이 신앙 고백은 성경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믿느냐 라고 물으시는 주님의 질문에 대답한 베드로의 고백을 통하여 전해줬고 박해 때 많은 순교자들과 증거자들이, 증거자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어 당신의 외아드님을 이 세상에 보내줘, 보내주셨고 우리는 그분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은 소리를 지르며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안다고 말합니다. 이 더러운 영의 소리는 우리의 신앙 고백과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 더러운 영은 주님과 어떤 관계도 맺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으로 더러운 영을 쫓아내시어 한 사람을 자유롭게 하십니다. 이 가르침은 세례성사 때 마귀를 끊어버리는 예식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 예식에서 우리의 고백은 앞으로 악의 모든 것을 끊어버리고 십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세주로 모시겠다는 결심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시라는 신앙 고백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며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마귀 들린 이들을 고쳐주시고 병자를 낫게 하시는 이적들 뿐만 아니라 그분의 말씀과 행동으로 당신께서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압니다. 더 이상 세속의 많은 것에 의지하여 죄의 노예가 되지 말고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어 그 사랑을 실천하여 참된 신앙인 자유인이 됩시다. 아멘.